추모사가 있겠습니다. 황교안 전 국무총리께서 하시겠습니다.
조국을 위하여 산화하고 희생하신 모든 호국 영령들을 기억합니다. 우리는 잊지 않겠습니다. 반드시 오래 기억하겠습니다. 기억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그동안의 희생과 노고에 대해서 반드시 그에 합당한 예우를 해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지금 마땅한 처우를 받아야 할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정치 세력이 아니라 여러분들입니다. 공산주의 세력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나라를 그때나 지금이나 무너뜨리려고 하는 자는 여전히 있습니다. 그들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들이 국민의 존경을 받고 영웅이 되셔야 합니다. 저는 이제 대한민국이 정상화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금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공산주의를 추구해왔던 자들이 지금 권력을 잡고 있습니다. 그대로 가서는 대한민국이 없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체제 전쟁 중입니다. 공산주의로 넘어가는가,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가, 절체절명의 순간에 서 있습니다. 우리 호국 영령들께서도 지켜봐 주시고 힘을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후배들에게도 또 함께 하셔서 반드시 자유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도록 애써주시기를 바랍니다. 살아서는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던지셨지만 이제는 호국 영령이 되어서 또 대한민국을 지켜봐 주시고 살펴봐 주시기를 바랍니다. 공산당은 안 됩니다. 여러분들의 그동안의 노고를 반드시 기억하겠습니다. 그리고 그에 합당한 처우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남아있는 모두는 함께 노력을 하겠습니다. 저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번째 추모사는